여러분, 미국 연방정부 폐쇄, 이른바 셧다운 사태가 삼십육 일째 이어지며 역대 최장 기록을 세웠어요. 이번 셧다운은 단순한 예산 싸움이 아니라 국가를 운영하는 두 거대한 철학이 정면으로 충돌한 결과예요. 싸움의 본질은 국가의 돈을 무엇을 위해 써야 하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있습니다. 쉽게 말해 시장이 먼저냐 복지가 먼저냐를 두고 싸우는 거죠. 공화당은 재정 건전성을 최우선으로 두고 있어요. 나라 빚이 너무 많으니 허리띠를 졸라매야 한다. 셧다운을 감수하더라도 미래 세대를 위해 시장의 자율성을 회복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들에게 복지 예산 삭감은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방만한 정부를 바로잡는 정의로운 투쟁인 거예요. 반면 민주당은 사회 안전망을 절대 포기할 수 없습니다. 정부 예산은 낭비가 아니라 국민을 위한 투자다. 어려운 사람들의 생명줄인 복지 예산을 깎는 것은 비인도적이라며 맞서고 있어요. 이들에게 셧다운은 보편적 복지를 지키기 위한 최후의 방어선인 셈이에요. 문제는 이 타협 없는 신념의 대결이 너무나 막대한 비용을 치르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의 의회 예산국 등은 이번 셧다운으로 경제적 손실이 최대 백사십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산하고 있어요. 게다가 공무원들은 일손을 놓았지만 나중에 세금으로 보전받게 되니 말 그대로 막대한 돈이 허공에 뿌려지는 공회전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결국 시장을 살리겠다는 쪽과 복지를 지키겠다는 쪽이 맞붙어 시장과 국민 모두를 고통 속으로 몰아넣고 있는 이 아이러니한 상황. 과연 미국의 이 거대한 이념 전쟁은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될까요? 미국 주식 더 알고 싶다면 프로필을 누르고 머니네버슬립 채널로 놀러오세요. 더 많은 콘텐츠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